그렇게 설계할 대상의 혈자리를 보면 이 사람이 피가 끓고 있나 파고가 있나 어느 정도 알게 돼. 근데 이 양반은 딱 보니까 패가망신할 스타일이야.
아이, 자리 잘못 앉았네.
게임하실 때 얼마까지 따보셨어요?
1,000만 원 딴 적도 있고, 아니 전에 그냥 기회를 가지고 2천만 원까지 땄는데.
저는 5만 원 가지고 3억 따봤어요. 마닐라에서.
아, 진짜요?
예? 근데 친구한테 다 줘버렸어요.
통이 크시네.
저 먼저 좀 일어나 봐야 될 것 같은데. 왜?
그 벌써 아웃되고 돈 좀 빌려달라.
얼마나?
그 50만 페소.
빌려줘.
네, 알겠습니다.
처음 시작이 1,000만 원이 아니라 100만 원이어도 돼. 난 이 돈을 100억으로 키울 수 있으니까. 아니 그새 다 말리셨어요?
아, 근데 난 킵하라고 안 되지.
안 될 때는 안 하시는 게 정답. 이거 가지고 바카라 10분도 못 버텨요?
아, 그럼 나 저거 50만 페소만 더 빌려줘. 내가 한국 가서 바로 보내줄게.
예, 그럼 그러시죠.
그럼 같이 놀아. 어?
그럼 오늘만 대표님 오신 기념으로 같이 한번 놀아볼까요?
다음 영상도 궁금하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해.